성도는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힘든 상황을 그냥 감히 쉽게 넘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상황들이 그거 괜찮아, 그거 별거 아니야 이렇게 치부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건 저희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픈 거, 여러분들 힘든 거 어떠한 걸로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건 그들만의 문제니까 어떻게 할 수 없지만 끝까지 부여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성도는요, 저 사람이 분명히 문제가 있어 보일지라도 그래 내가 나 때문에 그럴 수 있고 내가 기도하지 못해서 그럴 수 있어. 여러분 이러한 방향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게 자기 부인의 삶과 같습니다. 내가 없는 삶이죠. 여러분의 결핍된 거 아무리 다른 것으로 채워보십시오. 내가 외로워 누굴 아무리 만나보십시오. 채워지십니까? 아니요. 금세 금세 또 다른 것을 찾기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것이 구속되어져도 어떤 것이 묶여져도 여러분들에게 진짜 행복을 가져다 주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기독교는 세상이 지금 엄청나게 욕을 먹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어떤 몇몇의 큰 잘못된 교회들의 문제라고 생각하죠. 아니요. 진짜 성도들은 그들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고 여겨지는 게 맞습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았고 내가 그렇게 가지 못했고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그렇구나. 여러분 이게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저에게 수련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그 모형을 약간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음식을 섬겨주신 두 분의 목사님과 그 친지분들, 그 가족분, 자녀들까지 와서 여러분, 여러분 닭죽을 하기 위해서 그 밤에 일 끝나고 와서 그 자녀는 닭을 찌고 그러고 밤에 갔습니다. 그리고 모든 음식을요, 여러분들이 혹여라도 뭐 식중독 걸리면 안 되고 무엇 할까봐 모든 재료를, 신선한 재료를 다 사셔서 일주일 전부터 그 음식을 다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시간표에 그 음식 그것들 올려줄 때 원래 돼지불백이었거든요. 근데 돼지불백보다 소를 소불고기가 더 좋을 것 같아서 음식을 또 바꿔서 소로 바꾸셔서 조금 더 더 좋은 거 주시려고 그렇게 바꾸셨습니다. 근데 그 두 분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정말 감사합니다 목사님, 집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제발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때에 그냥 저희는 부족하지만 그냥 순종해서 했을 뿐입니다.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원하던 원치 않던 그 자리를 목격했잖아요. 경험했잖아요. 여러분이 시험에 들 때 믿음의 선진들을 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거기에서 위로를 받으라고. 어떠한 믿음의 선배가 하나님께 반응되어지는 그 삶 속에서 그들은 그렇게 나와서 우리는 그 삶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됐고 우리의 마음을 울리게 됐고 그것이 우리에게 뭐요? 영적인 기쁨을 누리는 시간으로 점철됐잖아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진짜 자녀들입니다. 짝퉁이 아니라 흔히 말해서 찐입니다. 찐. 찐 성도들은 그 어떠한 것으로 대처되는 그 가짜 모조품으로 여러분들을 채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세겜으로 가시겠습니까? 베델로 가시겠습니까? 베델로 가십시오. 그 자리에 단을 쌓으시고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뜻하신 그곳에서 엎드려 예배할 때 하나님의 주신 그 기쁨으로 누려진 그 삶이, 아, 난 진짜 하나님의 자녀구나. 여러분들이 에서와 같은 모습은 여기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다 야곱된 모습입니다. 어그러지고 여전히 내 안에 뭐요? 내게 내 이익, 내 영광을 누리고자 하는 나의 그런 모습으로 가득한 야곱된 모습인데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어 하나님의 이끄신 삶이 참된 기쁨이고 참된 행복이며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에서 충만되어지는 게 맞다라고 선포하며 사는 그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 된 사실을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낭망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그렇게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기꺼이 세겜에서 베델로 올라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럴싸하게 포장된 삶 말고 그렇게 그냥 그럴싸하게 교회 나와서 그게 아니라 부딪히시고 내가 변화되고 내가 부인되어져서 아 내가 부인되어질 때 하나님이 어떻게 신실하게 이끌어가는지 그것을 경험하셔서 교회가 변하는 그것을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세상을 바꾸시는 그것을 경험하십시오. 하나님은 분명히 그 이스라엘 하나님을 끌고 가셔서 그 에서마저도 완전히 바꿔놓으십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리시고 경험되셔서 뜻하신 그곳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